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Girl, you're looking so fine, sending them shivers right up and down my
수트발 자켓이에요. 제가 입은 건 정말 새까만 느낌. 이 아이는 다크한 그레이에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좀 모던한 느낌이에요. 이 스트라이프는 상하의 셋업으로 입을 수 있어요. 블랙은 바지 없이 그냥 자켓만. 지금 세미나나가 입은 게 미디움이에요. 제가 입은 게 스몰. 이 자켓 같은 경우에 조금 특수해서 얘는 사이즈 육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얘는 사이즈 팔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육이 스몰, 팔이 미디움이에요.
음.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카라가 크거나 작지도 않아요. 단추도 정말 그냥 솥불 단추, two button. 정말 얘는 유행, 체형 아무것도 상관없이 정말 기본. 근데 어깨는 우리가 자켓을 입었을 때는 이 어깨가 각이 살아야 되니까 아주 얇게 패드 살짝. 그리고 적당하게 루즈한. 근데 뒤에가 이렇게 뒷단추 양쪽에 길이 살짝 언발로 해서 옆트임으로 편안함과 동시에 센스 있어 보이는, 정말 구월, 시월 달에 딱 입기 좋은 두께. 한여름 빼고 정말 다 입을 수 있는, 겨울에는 이 상태에다 그냥 코트 입으시면 끝나버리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갖고 왔어요. 자, 돌아온 영국 자켓입니다. 근데 얘는 아까 그 블랙 자켓 수트발보다 조금 더 슬림한 느낌. 기장 자체도 걔보다 살짝 짧고 품 자체가 조금 더 슬림한 느낌. 근데 영국 감성 진짜 그대로. 유행 안 타고 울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좀 얇은 게 있기를 바랬어요. 이 아이. 이 정도 두께라고 한다면 겨울에 여기다가 막스마라 코트, 블랙 코트, 블랙 패딩 다 입을 수 있겠죠. 체크 자켓, 가을 무드 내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께 이 자켓 정말 추천드려요. 얘도 완벽한 기본, two button, 백 퍼센트 얘도 솥불 단추. 음. 근데 디테일 진짜 너무 깔끔해요. 아주 얇게 패드를 넣었어요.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근데 각은 예쁘게 딱 살아나는. 그리고 라벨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안쪽에 보시면 봉제 깔끔하죠. 어, 자, 이 스커트는 뭐냐면 감각적인 코튼 스커트. 제가 입은 건 연한 베이지 느낌이에요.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가 근데 약간 이렇게 돼 있어. 얘는 정상이고 얘는 이렇게. 여기가 희한하죠? 이게 뒷모습이에요, 지금. 치마를 한번 접은 느낌? 여기는 앞모습. 앞모습 잘 보이시라고 제가 이렇게 입었어요. 입으면 벨트를 넣으면 약간 사선으로 떨어지죠. 내가 아무 멋을 안 내도 돼. 그냥 아무거나 입고 이 치마만 입고 운동화만 신어도 그냥 멋이 나잖아. 얘가 알아서 멋을 내주는데 쓸데없는데 시간과 돈을 쓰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들. 근데 앞트임 있고 전체적으로는 에이핏이라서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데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게 좋았던 건 코튼인데 백 퍼센트 코튼인데 데님 원단처럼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도 입고 봄에도 입고 레깅스에 부츠 신으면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아, 진짜 오늘 세미가 와가지고 미나야 이거 양가죽은 얼마야? 그래서 어 그거 가짜야. <laughs> 피유인데 비건 레더라고 해서 되게 퀄리티 좋은. 그리고 올해 유행이요. 레더인데 매트하면 안 돼요. 광이 나야 오래, 오래 산 거. 근데 안쪽에 보시면 정말 브랜드 제품처럼 이렇게 자기네 로고 달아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사실 백화점에서 피유라고 하셔도 얘도 최소 삼십만 원 후반대는 주셔야 돼요. 제가 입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정말 잘 만들어진 양가죽, 되게 얇은 양가죽 자켓 같아요. 청바지 입어도 괜찮고 어깨 패드 없어요. 이 원단과 봉제만으로 어깨 핏 예쁘게 살려줬고요. 플랩이 있는 포켓, 캐시미어 후드 집업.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고요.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가볍고요. 망토 타입에 요런 게 있으면 다리가 일단 길어 보여요. 이건 칠십칠까지 다 맞아요. 아, 팔십팔도 맞을걸? 잠그지만 않으면. 근데 백 퍼센트 캐시미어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 캐시미어는 사실 이 가격이 나올 수는 없고 얘는 십 퍼센트. 캐시미어를 믹스해서 베이스가 될 울들은요, 정말 좋은 상급의 울이 아니면 믹스가 안 돼요. 블렌딩이 안 돼요. 따로 돌기 때문에 이 울 자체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지퍼로 처리를 해줘서 뭔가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는 바지. 되게 멋있죠? 핀턱 싹 잡혀가지고. 근데 반전 뭐다? 뒤에는 추리닝, 추리닝, 추리닝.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앞에 진짜 트렌드란 트렌드는 다 넣었어. 근데 핀턱인데 배 나와 보이지 않게. 여기 없잖아요. 여기만 딱 가까이 턱 딱 두 개 줬죠. 여유 있어 보이고 스트링 보여요? 스트링이 있어요. 근데 사이즈 누구나 편안하게 정말 잘 입을 수 있어요. 이 안쪽에 센스 있죠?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안에서 스트링으로 자기 허리에 맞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보시면 봉제가 일부러 러프하게 여기를 마감을 안 하고 이렇게 뜯어놨어요. 스타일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이즈도 자기 맘대로 조절할 수 있고, 나는 와이드로 입고 싶으면 와이드로 입어도 되고, 뭐 solid로 입고 싶으면 solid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조거로 입고 싶으면 조거로 입어도 되고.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목요일 날은 같은 옷으로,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은 새로운 또 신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게요. 오늘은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